가서 먹여야지. 하나 가지고 나눠줘야지. 빨강이 너무 많아. 응, 같이 먹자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응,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, 기다려. 앉아. 응, 노른자는 빨강이 줘, 빨리. 흰자는 오순이가 먹고. <clears throat> 그만. 빨강이도 먹어야지. 오순. 같이 먹는 거야? 야, 그럼 네가 더 많이 먹지. 빨강이보다. 빨강이도 먹어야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응, 빨강이 먹어, 빨강이. 옳지. 어, 빨강이 먹었어. 흘린 건 네가 먹어. 빨강이 여기 있어. 어, 바닥에 있는 거 먹어. 응, 빨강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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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옳지. 같이 먹어, 같이. 응. 고모랑 같이 먹어. 찾아보면 있어. 응. 여기도 있잖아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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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 응, 오순이가 더 크니까 더 많이 먹는 게 맞아. 응. 둘이 놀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응. 둘이 놀아.